그 다음 A, B, C, D 이렇게 있지. A가 이제 온 거지, 이쪽으로. 옆으로 왔지. 이게 8이 얘잖아. 접은각은 같단 말이지. 수직, 수직. 사인 EDF. 이거 세타. 사인 세타를 구하는 거지. 근데 이게 10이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도 10인데? 얘도 8이잖아. 6이잖아. 응? 10대 8대 6 아닌가? 맞네. 얘가 4네. X의 8-x는 이렇게. 그럼 이게 8-x지. 결국은 여기서 해결되는 거네. 응? 그래서 사인 세타를 구하면 얼마야? 모르지. 단 사인을. 탄젠트는 알지. 10분의 8-x인데 피타고라스 할아버지 있으니까 요거 제곱. 48? X는 3이 되겠지. 그럼 이게 3이니까 2분의 1. 탄젠트 세타가 2분의 1인 거니까 사인 세타는 몇이야? 루트 5분의 1, 5분의 루트 5가 되겠지.